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포드 한번 보겠습니다. 포드 일봉으로만 볼게요. 일봉으로만. 얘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일 선 일봉상으로 중요하다 했습니다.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툭툭 치면서 백이십일 선을 횡보를 만들어 놓고 우상향으로 바꿔놨죠. 우상향으로 확 바꿨습니다. 이번에 뚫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려버렸습니다만 다시 오일선, 십일선 타고 이십일선까지 타고 잘 갔는데 이십일선을 여기서 갭 하락을 딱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확 꺾여버리죠. 그러면서 육십일선 부근까지 왔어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똑같습니다. 위기이자 기회다. 기회가 될지 위기가 될지 좀 더 보셔야 되겠죠. 포드 같은 경우에 일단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 뚫고 골드 크로스가 일단 나왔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일단 육십일 선은 강력한 지지선이 된다는 얘기예요. 백육십일 선은 강력하게 지지선이 된다. 그 가격대 십삼 달러, 십삼 달러. 포드 같은 경우에는 십삼 달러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종가상으로 계속 이 자리를 지켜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켜줘야 된다. 계속 이런 식으로 지켜줘야 된다. 최소 육십일 선을 타고 지지력을 계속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깨져버리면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옵니다. 십삼 달러. 그나마 십삼 달러 육십일 선을 지지해준다는 얘기는 그나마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만약에 십이 달러, 십삼 달러 여기 백이십일 선 한번 내려가고 올라간다는 얘기는 조금 시간이 조금 걸리겠다는 얘기겠죠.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그렇다는 얘기, 여기까지 내렸다는 얘기는 계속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에너지를 모아가면서 올려버리겠죠. 일단 종가상으로 십삼 달러 여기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십삼 점 이육 달러 백육십일 선 제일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를 지지를 계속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얘가 실적 발표는 아직 안 했네요. 실적 발표하기 전날 잘 보시고요. 얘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하기 전에 지금 내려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조금만 좋아도 위로 튕겨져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위기이자 떨어질 것이냐, 아니면 기회를 줄 것이냐, 여기서 우리가 매수해서 올려버릴 것이냐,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포드모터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리비안 보겠습니다. 리비안 일봉상으로 아주 좋은 모습이죠.
이때 백이십일 선 깨고 내려오면서 육십일 선 맞고 떨어지면서 하면서 육십일 선이 다시 또 백이십일 선을 뚫고 가는 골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다른 종목 지금 뭐 루시드하고 포드 제가 분석을 했는데요. 많이 좀 떨어졌죠. 근데 리비안은 꾸역꾸역 버티고 있어요. 오일선, 십일선 여기를 버티고 있다는 얘기는 실적만 조금만 받쳐준다. 그러면 다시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이 크겠죠. 다시 한번 실적을 발표한 다음에 다시 한번 장난질 치고 다시 올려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갭상승을 몇 번 했습니까? 두 번을 했죠. 실적이 안 좋다 그러면 여기를 다 메꾸고 가야 돼요. 메꾸고 다시 내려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잘 버티는 게 좋긴 좋은 모습이긴 하지만 언젠가는 갭상승을 했던 자리를 메꾸러 내려온다. 최소한 얘라도 메꾸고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육십일 선 한번 툭 치고 실적 발표하고 툭 치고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포드 같은 경우, 아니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이 백이십일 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매수를 했죠. 그렇지만 여기서 밀어버렸기 때문에 삼십삼 달러가 최대 지금 단기 저항선입니다. 여기서 잘 하고 올라간다 그래도 삼십삼 달러 부근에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겠죠. 나중에라도 삼십삼 달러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뚫고 올라가 준다면 더 위로 올라갈 상승분이 크겠죠. 그러면서 자동 추세선인 이 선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높죠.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조정만 좀 이번에 잘 받고 실적만 잘 받쳐줘 준다면 다시 한번 이 이십일 선 한번 한번 터치하고 조정을 잘 받고 튕겨져 올라간다면 오십 달러 이상도 갈 모양을 볼 것 같습니다. 루시드하고 테슬라하고 좀 다른 모습이 나오죠. 리비안은 그만큼 누군가 관리를 해준다는 얘기, 얘기입니다. 그만큼 조정이 나와도 버텨볼 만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 리비안, 리비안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